영상 시작에 앞서 오는 시월 삼십일부터 이공이삼 오버워치 월드컵 예선전이 시작합니다. 일루전 유튜브는 여러분들이 옵드컵을 좀 더 재미있게 볼 수 있도록 한타 설명 및 분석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저번과 같이 생중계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한 채널 내의 옵드컵 영상도 한 번씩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
뭐 유튜브 영상 최근에 한 올리는 것마다 그냥 계속 달리던데. 아, 루저님 오늘 서부 아침에 휴스턴 런던전이 개 레전드였어요. 제발 봐주세요. 어, 휴스턴이 진짜 아나를 개잘 씀.
저거 옛날에 요즘에는 저런
일단 슈 선수가 말이 안 돼요. 그냥 세체 아예요. 반박 안 받아요 저. 그냥 세체 아임. 근데 이 아나 value를 살리려면 어쩔 수 없이 이 다이브가 좀 필요하긴 해. 일단 런던은 라인에다가 루바, 어, 그리고 메이바스. 어, 메이바스인데 시메트라는 뺐네요. 반면에 휴스턴은 오리사, 겐지, 바스, 아나, 키리코. 아, 그냥 오리사는 제가 보기엔 거점 토템용, 거점에다가 엉덩이 까, 엉덩이 깔아놔. 그리고 이제 슈의 그 나노 맛집, 어, 나노 충전소, 나노 충전소 느낌이고, 해피 같은 경우도 이제 왜 바스가 존재하냐면 어쨌든 간에 이제 바스가 있고 없고의 차이에 따라서 얘네가 턴 잡고 들어올 때 억제력이 생기니까. 그래서 아마 펠리칸과 바이올렛이 약간 별동대 돌면서 상대 딜라인 좀 시선 끌어주고 진입 같은 거 delay 시켜주고, 바이올렛이 뭐 메이나 바티스트 같은 애들 머리 좀 때려주거나 그러면은 얘네는 어쩔 수 없이 쳐다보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서 슈랑 피어리스랑 해피 이쪽에 도달하는 그림을 최대한 느리게 해주는 느낌. 제가 별동대 설명했죠. 다이브 딜러랑 키리코 쓰는 이유는 별동대 각을 넓게 먹어가지고 상대 delay 작업 시키고 스킬 빼먹고 하는 식으로 쓴다는 거. 결국에는 여기는 거리 조절을 개잘해야 되고 상대 진입기 하나하나의 스킬 잘 써야 되고 바이올렛 쿠나이의 영혼이 담겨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슈의 힐 밴. 결국엔 여기는 힐러진이 제일 중요해요.
변수가 좀 터져야 되는 조합을 휴스턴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정면 조합 꽝은 지금 런던이 굉장히 세서 그렇습니다.
자, 겐지 지금 사이드 돌아있고. 와, 슈가 딱 보이죠?
네.
궁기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힐 밴이 딱히 들어가지 않았는데 슈의 플레이가 지금 전반적으로 그냥 전부 다 피어리스, 피어리스한테 쏠려있어요. 그러니까 나노 강화제가 되게 빠르잖아. 그러니까 피어리스가 오지게 맞는 거야. 오지게 맞고 나노 빠르게 굴리고 나노 펠리칸 같은 거로 해서 이제 용검이 아니더라도 그냥 딜라인 질러서 좀 균열 내는 그런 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펠리칸이 잡히면은 피어리스나 해피한테 나눠줘가지고 거점 홀딩 체급 되게 세게 해서 어, 길게
어 그리고
변수 만드는 게 필요해요.
가져가는 느낌.
펠리컨 하디 한번 노려봤다가 빠져줍니다.
그 사이에 또 힐 밴이 들어가겠죠?
네, 무난하게 해서는 안 뚫릴 거예요.
그렇죠.
워낙에 지금 리그에서 정상급 바티스트 폼을 보여주고 있는 런던이라서
기본적으로 쓰는 각도가 넓어요.
네.
변수가 나와야 됩니다.
슈의 수면총 빗나갔고요.
자, 증폭 매트릭스 왔죠?
네, 여기도 빠르죠, 궁.
충분히 앞쪽에 압박 나오면서 빙벽 잘 올라갔어요.
오, 빙벽 잘 올라갔어요.
어,
피어리스
네.
와.
버티지 못합니다.
너무 대치가 오래 이어졌어요. 그리고 정면에 강한 조합.
빙벽의 윈도우 좋은데?
그러다 보니까 먼저 피어리스가 잡히는 결과로 이어졌고요.
힐러들의 손에 달려있어, 많이.
자, 반대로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번 턴
바이올렛 사이드. 자, 바이올렛 사이드 보이죠, 여러분들? 자, 요런 게 지금 애초에 휴스턴의 노림수야. 근데 여기서 이제 변수 내면 좋은 거지.
바스티온으로 압박 주면서 공간 밀어내고 나노로 한번 다이브해서 상대 뒤를 깨는 게 필요해 보이고요. 바이올렛!
나노 겐지!
와, 이걸 진짜 낸다고?
하지만 바이올렛이 변수 만들어줬고
겐지랑 겐지랑 푸시해서 잡았죠.
아, 이거 진짜 해낸다고?
그렇
자, 이번 턴 런던이 좀 한 방에 강하긴 하거든요.
자, 힐 밴.
역공들을 붙었을 때요. 그 여우길 잘 밀어내야 되는 휴스턴입니다.
Heal ban 잘 들어갔고, 힐 밴 턴에 이제 상대 좀 약간 자리 빼니까 여우길로 앞자리.
여길 깔면서 앞으로 나아가 봅니다. 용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빙벽도!
어, 빙벽!
와!
어, 네, 빙벽 너무 잘 올라갔거든요.
와, 백본 빙벽.
펠리칸이 그냥 빨렸어요.
그렇습니다.
네.
빙벽을 타던 도중에 펠리칸이 잡혔고요.
아, 근데 해피가 이제 이거 거점 게이지 좀 유지해주는 방어 포격이었고.
포격, 포격, 포격!
자, 이거 근데 너무
스파커 케어가 됐지만 대지천까지
아, 근데 불사.
스킬 배분이 기가 막힌데요. 런던 지금
와, 비트도 최대한
와,
미쳤는데요.
아끼고.
다 받아냈어요.
와, 야, 실화냐 런던?
아니 이게 진짜 한 가지 그냥 분야도 아니고 조던이 좀 한 방에 강하긴 하거든요.
여기서 힐 밴 때문에 하디가 지금 갈렸고 바이올렛이가 보자마자 그냥 라인 덮는 용도로 바로 여우기를 깔았어.
근접에 붙었을 때요. 그걸 여우가 잘
근데 이게 약간 애매했던 게 만약에 해피가 받았잖아요 여우기를. 이러면 하디 죽었어요. 근데 이제 약간 앞쪽에 깔렸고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았어.
깔면서 앞으로 나아가 봅니다.
아, 근데 이게 벽이 너무
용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어, 빙벽!
완벽했고 근데 요 다음에도 약간 사실 할만했거든요.
어, 근데 빙벽 너무 잘 올라갔거든요.
예!
왜냐면 해피가 궁이 있었고 피어리스도 궁이 있었기 때문에 괜히 이제 잘못 들어오면은 좀 터질 수 있는.
펠리칸이 그냥 빨렸어요.
그렇습니다.
네.
빙벽을 타던 도중에 펠리칸이 잡혔고요.
근데 여기서
어, 근데 이거
포격, 포격, 포격!
방어 포격 최대한 견디고
자, 이거 근데 너무
스파커 케어가 됐지만 대진천까지
불사로 견디고 비트 끝까지 아끼는 거.
배분이 기가 막힌데요.
야,
런던 지금
와,
불사랑 비트랑 동시에 안 올라오는 거
미쳤는데요.
다 받아냈.
봤어요?
이 비트 찍을 만한
저 힐러도 장난 아닌데? 저기 루바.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참아가지고요.
어, 근데 에드미럴 힐 밴.
극한이 들어봤어요.
지금 뭐 여우길도 받아내고
야, 근데 힐 밴이 진짜 잘 들어가긴 한다.
네.
포격도 받아내고 다 받아내면 뭐 휴스턴 입장에서 어쩌라는 거냐 이런 이야기 나오는 거죠.
어, 하디? 아, 근데 이거 와, 힐 밴.
자, 불사 빠졌죠. 펠리칸 아까 못 눌렀던 어 그래도
와,
어, 하지만 하디가 드디어 잡힙니다.
네.
힐 밴 두 번으로 만들어낸 스노우볼이다.
힐 밴이 들어가서 이번에는 슈...
루시오한테 힐 밴 넣고 상대 딜라인 좀 이제 어 백 무빙 시켜놓은 다음에 하디 고립된 쪽에다가 그냥 바로 수면 힐 밴.
지금 정면이 좀 허용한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백번은 그냥 단일 해킹으로 약간 겐지나 아나 같은 거 나눠 끊거나 뭐 그런 그런 식으로 하겠는데?
네, 길을 엽니다.
어?
어, 그런데 백볼이
아 근데 지난 경기부터 진짜 바이올렛은 뭐 교...
야, 저기 가능해?
그래도 어차피 상대편 힐러 하나
이렇게 되면 한 번
아, 근데 하디
잡았거든요.
더 이상 시간을 줄 수는 없습니다.
망치 있는데 이거? 하디 망치
어,
어, 어 근데
조심해야 돼 이거.
하디 휴스턴을 멈춰 세웠고요. 피어리스 보호를 받았습니다.
어, 이거 대치 길어지면 망치 들어온다?
방어 강화 되게 잘 쏘면서 하지만 증폭 매트릭스가 있기 때문에 예, 그대로 그냥 각을 막아내고 가지고 잘 찍었죠.
망치 방벽. 와!
그렇죠. 펠리컨부터 보내고 이어서 피어리스까지 잡아냅니다.
<laughs> 와, 하디 미쳤다.
솜브라 주고 키리코랑 교환 예, 그대로 그냥
망치 찍고 방벽으로 이거 생체 막는 거 봐. 생체 날라오는 거 봐요. 그래, 이거 진짜 이 한 영웅만 연습했다는 게 진짜 티가 나는데요, 이 정도면.
하고 있고요. 거기서
아마 이 피어리스가 오리사에서 둠피나 그 윈스로 틀잖아요? 그러면 아마 망치가 그 피어리스 일 인 고정일 거야. 그렇게 하고 이제 아마 힐 맞고 잡는 그림 몇 번 나올 것 같은데, 오늘 저거 그냥 딱 보자마자 감이 와.
이제 좀 사고가 났던 것 같은데 이러면 바이올렛 선수도 조금은
피어리스 일 인공 졸라 맞을게.
아, 펠리컨 검 뽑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뽑았고 해킹.
아, 해킹.
아, 해킹으로 빠르게 보냅니다.
예,
첫 번째 라운드를 가져가는 런던입니다.
조합 틀었다. 어, 시메바스. 아, 여기는 이제 여기 전력작이라는 게 맵이 좀 굉장히 수직적이잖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층도 있고 일 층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려면은 티피가 필요하긴 합니다. 어, 그래서 티피를 기용해서 좀 약간 이런 고저차를 극복하기 위한 심해픽 변경으로 보이고요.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뭐 얘네가 한번 거점 발발 떨어지면은 아나가 이 층만 있어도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그런 걸 힐 밴이나 약간 거점 핑퐁 통해서 출혈내는 식으로 갈 것 같아요.
좀 어렵겠는데요.
파괴력은 진짜 대단합니다.
예. 끼면서 끼면서 벽을 끼면서 빙글빙글 돌고 강습이 끝날 때 가야 되는데 그렇죠.
먼저 거점 내려왔고, 아마 근데 핑퐁 할 것
일단
투개는 위로
같은데 백본 힐 밴?
강습 강습은 끝났어요.
빠졌어요. 이 층 위치를 잡고 있는 휴스턴.
예, 이제 이 타이밍 강습이 빌 때 휴스턴이 힐 밴을 넣거나 변수가 좀 나와야 되거든요.
어? 어, 무한으로 힐 밴 맞겠는데 이러면? 이 자리 쓰면은 어 무한 힐 밴이야.
에드메랄드 힐 밴 포커싱이 되나요?
예.
근데 잘 뒤로
버텨내네요.
슈 힐 밴 계속 들어갈걸?
빠져서 지금 좀 애매했죠.
그렇죠.
네, 또다시 강습.
그리고
아, 저
아,
펠리컨 뒤쪽에서 시선 끌어줍니다.
코너를 이용해가지고 거점 홀드하겠다는 거로 보여요.
턴 교환이에요.
어, 힐 밴 뭐하냐?
슈와 어 힐 밴.
어, 힐 밴 너무 잘 들어갔는데요.
네, 여기서 근데 불사 반응이 너무 잘 돼서
어, 근데 불사. 근데 이 티피 한 번 쓰면은 저기 잡힐 것 같은데 저 위층에?
또 견뎠어요.
그쵸, 이게 밀기가 좀 어려웠죠.
티피 한 번만 쓰면 잡힐 것 같은데 티피 쿨 돌아 이거. 아까 첫
그렇습니다.
나노까지 턴이 넘어갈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힐 밴.
티피 쿨 돌아. 거리 조절해야 돼. 어어?
근데 또 견디.
어?
어, 그냥 질러버려요 앞으로.
<laughs> 와, 티피.
탱즉사 사즉생!
이야.
나노 주긴 했어요. 나노 주긴 했어요. 펠리칸이 펠리칸이 해야 돼요. 펠리칸이. 그러나 하디가
그런데 이미 많은 인원들이 비어있기 때문에 하기.
와. 아니, 힐 밴을 넣어도 구석탱이니까 들어오면 부담스럽거든요. 일부러 저기 위치에서 그냥 힐 밴 맞더라도 티피쿨 채워낸 다음에 상대 스킬 빠진 거 확인하면 그냥 질러버리네. 전장 이해도가 너무 높다 런던이.
힐 밴에
본인들의 조합의 그 단점을 좀 상쇄할 수 있는 구도에서 맞을 건 맞아주고 본인들이 이제 카운팅 해야 되는 스킬들 빠지니까 그냥 바로 티피로 질러버리네.
잘 게임이 굴러가고 있어요. 이엠피 대박을 봐야
마지막 이
비트.
되는데요.
아, 근데 힐 밴.
이엠피 타이밍을 봐야 되겠죠?
어, 에드미럴
백포부터 잡아냈습니다.
와.
에드미럴까지 맞아 녹았죠.
그렇죠.
어, 피어리스 근데 어
어, 잠깐만요.
불사장치 안에서 어, 어 잠깐만요.
근데
피어리스가 없어요.
피어리스 피가 왜 어.
거기다 에드미럴 비트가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이라서 이거 이러면 애매하거든요.
용검 받아낼 수는
오야
에이!
있죠. 하디 돌진.
그의 돌진.
오야.
앞뒤가 갈려서 비트 찍고 들어가겠다는 판단이죠.
어, 용검?
아, 그리고 비트에 맞춰서 용검이 뽑히게 되면서 바이올렛이 잡혔고요.
어이! 에이!
아, 잘 견딘다.
랜든과 교환.
어, 근데 이거 랜든 잡힌 거 좀 크다.
아, 이러면은 런던이 이긴 거죠. 예, 바이올렛 방벽도 안 나올 정도로 지형.
어, 이거 랜든 잡힌 거 좀 커요.
어, 근데 heal ban!
힐 밴!
근데 heal ban!
와!
Heal ban 이후에 지금 스파커 잡았고,
오오오오오오. 하디도 위험.
와, 슈 진짜 힐 밴이 뭐 그냥
예, 여기 지금 이게 랜든이 없기 때문에 하디는 체력 관리가 안 돼요.
그렇죠.
이거 왜 진 거냐면 일단은 펠리칸 선수가 진짜 잘했어요.
고요.
이거는 비트를 교환하면은 본인들이 담당 갈 법하잖아. 근데 여기서 랜든을 잡아가면은 러쉬는 힘이 빠져요. 그러니까 비트가 있는 루시오 있는 상태에서 바티가 죽었다 그러면 할만한데 비트도 썼고 근데 바티가 잡혔다, 나머지 다 죽어야 돼. 근데 이제 이거를 죽이려면은 힐 밴이라는 그 퍼즐 조각이 하나 필요하거든.
과 교환.
근데 그게 들어가.
이러면은 런던
어, 근데 이거 어 또 그 자리?
먼저 내는지가 중요하겠습니다.
쪽에 벙킹 백골 힐 밴!
여길로? 와, 힐 밴 잘. 어, 근데 불사 위치.
이러니까 먼저 여기 깔면서 앞으로 들어가 보겠다.
아, 근데 불사랑 저 안쪽에 숨는 게 모션이 너무 좋아요.
와, 야, 맵 진짜 활용도 미쳤다.
앞으로 들어가 내는지가 중요하겠습니다.
봤어요 여러분들?
또 안쪽에 벙킹 백골 힐 밴!
여기를 깔아도 저기 안에 숨잖아.
이러니까
불사 맞고 들어가고 싶어도 못 잡아.
어!
먼저 여기 깔면서 앞으로 들어가 보겠다.
아, 근데 불사랑 저 안쪽에 숨는 게 모션이 너무 좋아요.
이러면은 이러면 증폭 매트릭스로 거점에 깐 다음에 내려오게 강제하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진짜 네. 여기 흘렸어요.
네.
여기 너무
그냥 이쪽에다 불, 매트릭스 깐 다음에 너네 떨어지면 뒤지는 거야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완벽하게 흘려줬고 이러면 휴스턴이 그 다음 턴에 나노 heal ban dive를 들어가야 되는데 증폭 매트릭스 공간 밀면서 거점 내놓아!
그치? 깔고. 와, 야, 씨, 진짜 개띠껍다. 봐봐, 너네 떨어지면 뒤지는 거야 하고 있잖아. 하디가 그냥 여기서 방벽 들고 거점 터치하고 있고 여자 증폭 매트릭스 떨어지면 뒤지는 거야. 어, 근데 이러면 이 딜라인에 힐 밴 면역이 없지 않나? 아, 근데 이거 보, 그거 견디려고 지금 티피 깔아놓은 건가? 설마?
컷!
그러면 진짜 레전드인데?
못하게 틀어막고 있습니다.
거점 내놓으라 이거죠.
그렇죠. 이러니까 윈스턴에게 나눠주면서
아,
와, 터치하니까
들어갔는데 일 점 사오.
녹았어요.
와, 포탑 세팅해놓은 거봐.
랜드를 잡긴 했는데 녹아버렸어요.
그렇죠.
아, 대지분쇄는 안 들어갔는데 이거 거점 홀드.
이엠피
와, 노림수 지린다 진짜.
거, 증폭 매트리스로 공간 밀
런던 실화냐? 포탑 내려오면서 여기 뒤쪽에 안 보이는 위치에 깔아놓은 거는 뒷라인에 솜브라랑 겐지가 분명히 파고들 걸 아는 거지. heal ban dive 해가지고 뒷라인 파고들 거 아니까 뒤쪽에다가 지금 포탑 세팅해놓고 지금 여기 증폭 매트리스 깔아놔서 너네 거점에 오면은 그냥 무조건 poking당하고 죽는 거야. 그리고 이제 하디는 그냥 내려와 하는 식으로 하고, 지금 여기 스파커는 반, 어머냐 백본은 반대쪽에 티피 깔아가지고 본인한테 지금 다이브 유도하고 있고.
밀면서 공간 밀면서 거점 내놓아!
근데 나노 윈스턴 들어갔거든 내가 알기로.
나오지도 못하게 틀어막고 있습니다.
거점 내놓으라 이거죠.
근데 티피 까, 티피로 바로 도망갔어. 봐봐, 보여? 그렇게 하고 이제 피어리스 나노 윈스턴 뛰었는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팽.
그러니까 윈스턴에게 나눠주면
그렇게 하고 내려와가지고 여기에 heal ban dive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
들어갔는데,
불, 여기 뒤쪽에 포탑. 야, 진짜 뭐 노림수가.
에드미를이랑 다 폭사시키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구도 자체가
비트!
와, 근데
비트!
이미 어 비트!
선비트!
선비트
이야!
뭐? 이엠피?
아 이미 맞든 말든 그냥 어제 맞을 거
선비트 때려. 먼저 들어가면 된다!
이엠피 쓸 수 있니?
하니까 이엠피.
라고 웃는 거죠.
아
에, 아, 이거
그리고 휴스턴 답합니다. 쓰지 못한다고.
어, 근데 아직 어 아직 볼만함.
진짜 런던스러운 승리입니다.
어여 어어어 어여.
아, 피어리스 공중에서 터졌어요.
아, 이렇게 피어리스까지 가게 되면서 해피도 터치해주고 뒤로 빠집니다.
아 근데 해피 한번 터치하고 펠리칸 한번 터치하고
펠리컨도 위험하죠?
비비는 힘이 점점 빠질 만한 상황이거든요.
해피 한번 더 터치하면은 어, 어 이엠피 랜든 맞았다.
이엠피는 넣기는 했는데 자, 일단 랜드는 잡았거든요.
또 랜든 맞았어. 어 랜든 없으면 또 할만함.
어, 그래도 오래 버티고 있는 휴스턴이에요.
거점, 거점!
근데 어어어 이거 이렇게 되면은 펠리칸 용검 오고.
거점, 거점, 거점! 아, 루시우! 비벼요. 어, 어, 펠리칸!
어, 스파크 잡혔어요. 어, 잠깐만요.
이야,
용검인데요.
자, 어, 근데 교환.
딜러진 핑퐁이 돌았네.
다 썰어야 돼요, 펠리칸.
해피 선수 이엠피
자, 다 썰어야 돼요, 다 썰어야 돼요.
다 썰었네요. 다 썰었습니다.
랜든 노리는 것도 너무 좋았다.
어, 이거 마지막에 해피가 비벼주면서 랜드 잡고 그 다음에 펠리칸이 득득감 기회 한 번 더 원에 의해서 피어리스가 녹지만 않으면 할만하거든요.
야, 이걸 집중력으로. 야, 이러면 힐 밴 또, 또 나올 것 같은데. 힐 밴 급하게
그렇습니다.
예, 자리 세팅하기 전에 덮어 들어가가지고 막 힐 밴 같은 거 연계하고 이러면 휴스턴 충분히 가능해요.
터치하다가 피어리스 궁도 있겠다. 길게 싸우면은 이거 아, 스파커 힐 밴.
그리고 피어리스 선수 같은 거 두 번 안 당한 선수거든요. 스파커 힐 밴.
근데 윈궁 있으니까
오, 스파커!
에, 불사 밖으로, 불사 밖으로, 불사 밖으로!
걷어내고.
보이니까 스파커부터 잡아버립니다.
아,
에, 어, 어, 피어리스 근데 피어리스, 어, 어, 에, 돌진에 누군가가, 어!
돌아왔고요. 어, 펠리컨 하지만 하니 교환.
아, 또 힐 밴.
예, 그러나 대륙 횡단했기 때문에 지금 힐 공급을 못 받아서 바로 그냥 마무리가 됐죠.
아, 야, 휴스턴 진짜 개 잘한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 위에서
양팀 다 수준이 레전드네. 런던은 진짜 전장을 본인들의 조합으로 얼마나 극한까지 쓸 수 있는지를 잘했고, 근데 휴스턴은 자신이 든 영웅으로 상대팀을 어떻게 균열 낼 수 있는지를 잘 아는 팀이야.
보면 게임을 못 가져와요.
또 오리사.
그렇습니다.
예.
근데 솜겐?
그리고 하디 다시 한번 지휘의 외침 써준 이후에 라인으로 교체해서 들어옵니다.
이거 각 삼각 쓰겠다는 뜻이죠.
조합은
여기 정면 쪽에다가 오리사 하나 배치해놓고 뭐 솜겐 양쪽에다 배치해놓은 다음에 삼각에서 좀 때려가지고 스킬 하나씩 빼먹으면서 뭐 불사 빠지면 뭐 heal ban dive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피어리스는 아까 말한 대로 어, 슈의 나노 충전소, 어, 그리고 그냥 버텨. 아니 딜러들만 안 죽으면 되거든요.
자, 잘 버텼고 불사도 뺐고요. 일 차 목표 달성.
딜러들이 안 죽으면서
그럼 이 다음은
그렇습니다.
변신해야 됨.
어, 그런데 바이올렛 잡혔고
아, 백본 고드름.
일 차 목표를 달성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킬이 발
아, 피어리스 바꿔야 될 것 같은데 겐지
그리고 머리까지 뚫.
수비 진영에서 패스했
솜브라만으로는 지금 균열이 안 나. 이러려면은 그치,
네.
네.
홀드 거점에 슈팅
둠피를 바꿔야 돼. 윈스는 절대 안 되는 게 일단 들어가면은 빠질 곳이 없어.
지금 하는
고저차도 없고 너무 일직선인 맵이기 때문에 메이바스한테 너무 취약해서 일단 무조건 윈스는 안 돼. 뛰면 그냥 데스야.
마찬가지고 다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그냥 날파리 네 명 약간 이런 조합이에요.
나노 둠피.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일부러 핸들을 고장낸 거죠 이거.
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보면은 여기 상위 팀들이 왜 다른지를 딱 보이는 게 진짜 순식간이야.
자, 일단 다 뺐어요. 힐 밴으로. 네 명. 약간 이런
봐봐.
그냥 일부러
힐 밴 들어가고 해킹 들어가고 지금 이거 둠피 다이브 들어가고 겐지가 이제 긁어주고 그냥 다 돼.
핸들을 고장낸 거죠.
이 조합이 되게 맵을 넓게 쓰는 조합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빌드업 하려면 내가 엄청 오래 걸린다고 했잖아.
갔다 하는 그냥 날파리 네 명. 약간 이런 조합이에요.
순식간이야. 진짜 해킹, heal ban, dive.
그냥 일부러 핸들을 고장낸 거.
오버워치라는 게임의 궁극기 의존도가 좀 높은 편인데 그렇다고 또 스킬을 또 무시할 수 없거든요. 피어리스 마나 받고
그렇습니다.
네. 자, 나노로 다시 한번.
맞돌!
일단 나노로
맞돌!
네, 맞돌진이라서 증폭 보라.
와, 힐증 씨!
네, heal up.
그렇지만 하리부터 잡아버렸고요.
와, 이거 힐증 아니었으면 애매했다.
어, 이게 heal up이 잘 들어가서 피어리스가 살고. 자, 그래도 눈보라.
서로 한 번씩 주고받았습니다.
아, 힐증 일. 와,
아, 비트!
한번 들어갔는데 비트 또다시 응수.
야, 비트 끊을 뻔했어.
어, 비트가 기가 막히게 올라갔어요.
와, 야, 비트 끊을 뻔했어.
아 진짜 오늘 에드비를 뭔가요 비트가.
와, 근데 용검?
자, 그러나 삼 비트를 찍었기 때문에 펠리칸이 충분히 포커싱과 함께 해피로, 해피와 함께 정...
아, 이건 이겼다. 어, 하디 없기 때문에 다 무너져요. 들어오네?
주고받았습니다.
이거 할 때 슝봉 지진강타 우클릭 바로 쓰는 거, 이거 그냥 누가 봐도 비트 끊으는 움직임이야.
어, 어, 어. 컬 어그로 핑퐁 조합이거든요.
이거 여길 먼저 깔 것 같은데?
너 들어갔다 나와, 다음에 내가 들어갈게. 이런
여기 먼저 가서 펠리칸 용검 채워주고 그 다음에 나노 용검 갈 것 같거든요?
진짜
여길만
다 되고 있는 겁니다.
네, 대단합니다.
어떻게 잘 쓰면 될 것 같은데 여길 백번이 근데 여기 볼 것 같은데?
그죠?
어?
야, 여기 끊겼다!
여기
야야, 여기 끊겼다! 캔슬 났다!
네, 기친의 가위에서 기친, 아, 여기까지밖에 안 됐거든요.
그렇죠.
아니, 백번이 돌았네 그냥.
이거 지금 백번이 끄는 거 아니에요?
뭐야?
그런 것 같아요.
아, 근데 생각보다 균열 안 났어.
어 그리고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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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제할 수 있나요 마이맨?
펠리칸 해야 돼요, 펠리칸!
오, 저 붙어서 죽었는데. 나노 겐지.
아우!
욕 보면 어우 끌려갈 뻔했어요.
어, 돌진에 갇혔어요.
와, 망치 있는 거 아니까 일부러
나노 용감 나노 용감 나노 용감.
랜드 썰고!
동선 딴 데 잡는 거 보소. 더블 점프해서 망치 피하고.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laughs> 야, 야씨,
이러면 한타 둘이죠.
아, 펠리칸 엔딩!
휴스턴 돌았다. 야, 양팀 다 뭐야, 싹 다 이뻐워치 하는데?
궁금한데요.
야, 요서부터 그냥 싹 다 이뻐워치 했어.